바둑공부방입니다. 카타고로 다시 보는 알파고 포석 서른한 번째 시간이고요. 알파고 어, 제로와 마스터 바둑은 열한 번째 바둑입니다. 자, 흑이 마스터고요. 백이 제로였습니다. 자, 첫 수부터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네 수는 늘 비슷하게 둡니다. 여기 두고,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수가 대각선이었고요. 자, 소목 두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고칩니다. 자, 흑번 마스터와 백번 제로 간에 계속 이런 바둑이 나왔습니다. 그럼 삼, 삼을 파고요. 삼, 삼을 파면은 당연히 맞고 나갈 때, 자, 흑번인 경우는 이렇게 둡니다. 추천수대로 부딪히고 또 젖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알파고 제로는 항상 마스터는 항상 굳히고, 아니 삼연성을 두고 귀를 먼저 굳히고, 자, 여기서 이제 어깨를 짚어가고요. 자, 여기 조금 깎입니다. 영 점 이삼 퍼센트 여기 안 뒀다고. 자, 여기 바로 다가서는 게 추천수고요. 자, 이렇게 되고 나서는 이제 삼, 삼을 들어가는 것이 정확한 수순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느 방향을 막을 거냐인데요. 여기 조금 높았네요. 일단 눌러봐갖고. 자, 여기 두고 나서 그 다음에 늘고요. 또 밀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늘었고, 이번엔 여기 날렸죠. 거의 비슷한 모양이 계속 반복되고 있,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여기를 뒀고요. 자, 카타고의 추천은 오히려 여기였다가요. 여기를 두니까 좀 올려줍니다. 그래서 좀 올려주는 때 보는, 이런 때 약간 보면은 카타고랑 알파고 제로나 마스터가 붙었을 때 음, 누가 이길지 참 궁금합니다. 마스터보다는 조금 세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해봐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추천수 중에 하나였고요. 예, 흑공. 자, 이제 현재 승률을 시작할 때 한 백의 승률이 한 오십이 정도 되는데 영 점 몇몇 조금씩 올라간 것 때문에 한 오십사까지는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어, 흑이 어디를 둬야 될까요? 자, 뭐 비슷합니다. 승률이 비슷하기 때문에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여기 자리 여러 군데 있었는데 추천수 중에 하나였고, 자, 이때 이제 이런 모양이 될 때 여기, 여기 돌리 있을 때요. 두 칸 벌리는 것이 이런 모양의 급수입니다. 항상 인공지능에서 보면 이렇게 두는 거를 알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뒀고요. 자, 여기는 다 막아야 되겠죠. 자, 막았을 때, 어, 카타고는 지금 여기를 붙여서 변화를 꾀하는 게 추천이었는데요. 자, 실전에 알파고 백이 지금 제로죠. 제로는 젖혀갔고요. 이거 한 영 점 이 퍼센트 가깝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흑이 둬야 될 곳을 요것이 가장 추천이 높습니다. 이 뛰면은 이제 꼭 정석처럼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여기를 붙여가는 것이 이제 카타고의 추천도에 뜨는 그림입니다. 자, 그래서 실전에 여기 이제 여기를 쳐들어갔더니요, 이제 승률을 한 이 점 오 퍼센트도 깎네요. 자, 여기서는 차단을 해야 되겠죠. 자, 절대수였고요. 자, 여기서 이거 받을 틈은 없을 것 같습니다. 나와야죠. 이렇게. 결국에 차단이 들어가서 여기 집은 좀 깼지만 이쪽에 실리 손해가 크기 때문에 지금 포인트는 백이 조금 벌었습니다. 이제 오십칠 정도까지 올라왔고요. 자, 그 다음에 저기 갖고, 자, 여기서 카타고가 보는 그림은 여기를 먼저 튀고 여기 지킬 때 그때 붙이고 뻗을 때 들여다보고요. 있게 하고 이걸 하나 밀어봅니다. 그래서 흑이 그러고도 손을 뺀 거죠. 그러고 이제 공격이 오면 그때 그때 저 붙이고 젖힌 다음에 이렇게 날일자로 벗어나면 어느 정도 공격권에서 벗어나는 것으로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절묘한 타개 솜씨 이런 거는 인공지능이 너무 잘하기 때문에 사람이 흉내낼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실전에서 여기서 손을 뺀다는 생각을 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실전에 알파고 제로는 그냥 여기를 지켜뒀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카타고가 이 퍼센트 정도 승률을 깎아버려서 오십사가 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어디가 제일 좋을까요? 딱 가장 추천수가 높은 것이 여기를 붙이는 수였습니다. 그리고 실전에 알파고 마스터 역시 딱 정확하게 여기를 두어 갑니다. 자, 이런 모양에서 여기가 한눈에 들어올 수 있는지 참 애매하긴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카타고는 이걸 밀고요. 뚫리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 슬쩍 하나 젖혀두고 봉쇄를 하고요. 귀에서 살려주는 그림이 나오네요. 그래서 요 호구를 선수 교환 후에 역을 이렇게 공격 가는 것, 이렇게 공격 가는 것이 이 카타고는 이쪽 실리를 좀 주더라도 양쪽 공격으로 충분히 대가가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 이제 알파고 백이니까 마스 제로죠. 그냥 받아뒀는데 여기서 일 점 사 퍼센트를 깎아버리네요. 자, 그리고 여기 젖히고 끊고 받을 거의 그, 어, 백의 승률이 그냥 오십일, 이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오십이 정도 나오니까 거의 팽팽한 수준으로 떨어졌고요. 젖혀놓고 그다음 여기도 하나 이렇게 슬쩍 젖히고요. 자, 여기서 그냥 빠지는 수가 조금 더 낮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거 올라오니까 영 점 이 퍼센트 깎았습니다. 자, 이거 단수 한번 치고 싶죠. 이건 무조건 이어야 되고요. 자, 이건 틀어 막아야 될 것이고, 단수 치고, 이, 아, 있질 않네요. 있는 게 추천이 아니었네요. 자, 카타고가 보는 그림은 여기 단수 한 방을 치고 여기를 막는 그림이었고요. 실전에는 요교환 없이 그냥 막았더니 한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깎였네요.
자, 그리고 여기 뭐 언제든지 교환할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하지는 않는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어딜 가야 될까요? 자, 카타고의 추천수에 일치했습니다. 여기 붙이는 수고요. 자, 위로 젖히는 것이 추천이었는데 똑같이 됐고, 빠지고, 자, 여기서 카타고는 좀 요교환을 빨리 해두고 안 해둘 이유가 없다. 이거 해놓고 막으라는 건데요. 실전에 그냥 막았더니 여기서 한 영 점 삼 퍼센트 깎였네요. 자, 젖히고, 자, 호구 치는 게 정수인데요. 아, 이제 이거 교환하네요. 교환하니까 승률을 올려줍니다. 자, 이 모양은 호구 치는 게 정수고요. 승률은 팽팽합니다. 지금 거의 오 대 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지켜둬야 되겠죠. 자, 이렇게 두고 나서요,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를 막 붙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붙이고요. 여기를 젖힐 때, 이것도 일종의 하나 정석이죠. 얼마 전에 국내 선수들 바둑에서 나왔던 병 같은데요. 이렇게 놓고, 자, 이래 놓고서 이제, 자, 이 교환을 계속 아끼네요. 이걸 치고 씌우라는 건데요. 그냥 씌웠더니 한 영, 일 퍼센트 깎였네요. 자, 단수 치고, 잇고, 빠집니다. 자, 이 모양을, 어, 커진다고 그래서 깊숙이 먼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귀에 활용을 없애는 것으로 간접적으로 이쪽 모양에 대한 삭감입니다. 막상 이 모양이 되면 여기 좀 집 만들기가 좀 끼름직하죠. 자, 어디로 갔을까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카타고는 여기 단수 치고 이거 할 때 여기 한번 가고 지켜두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꽉 눌러두는 바둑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흑도 여기를 백도 여기 두고 이렇게 한 칸 띄어서 이렇게 삭감하는 이런 그림이 피차 최선으로 카타고는 판단하는 것 같은데요. 자, 실전에 그 알파고 흑이니까 마스터죠. 여기 이쪽으로 봉쇄를 갔더니 요거 한 이 퍼센트 정도 승률을 깎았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요거 뻗은 수를 좋은 수를 받습니다. 두터운 자리. 그리고 여기서 어딜 갔어야 될까요? 카타고 눈에는 요거 한 방을 서-, 선수라고 보고 있고요. 이 교환을 한 후에 여기를 지키는 게 모양의 급수를 보고 있네요. 좀 어렵죠, 이런 거는. 자, 근데 실전에서, 어, 지금 여기를 두니까 알파고 마스터가 여기를 빠졌는데요. 여기 한 이 퍼센트, 또 한 일 점 육 퍼센트 승률이 빠졌네요. 그래서 한 승률은 지금 오십오 점 팔 대 사십사 점 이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 모양을 깨는 방법의 급수가 어딜까요? 자, 굉장히 모양이 커졌는데요. 자, 어디, 어디부터, 어, 삭감을 가느냐? 첫 수는 여기서부터가 시작입니다. 끼우는 패맛을 보는 거고요. 자, 일단 이걸 여기 보강할 수는 없죠. 흑은 크게 공격 가는 게 추천수. 정확히 이렇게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아, 카타고가 보는 눈은 요쪽 조금 요쪽이 아이고 아이고 요거가 먼저, 요수가 먼저 나오는데요. 자, 실제는 여기를 붙여갔습니다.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붙이니까 저치 늘고요. 자, 늘었을 때 일단 여기는 하나 늘어두는 게 좋다고 보는 것 같은데요. 카타고는 늘고 받을 때 여기 입구자, 아니 어깨 짚음 뭐라 그럴까요? 눈목자를 벌렸다고 그럴까요? 이 그림인데요. 실전에 알파고 제로는 그냥 갔습니다. 여기서 카타고 한 일 퍼센트 승률을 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디가 급소냐? 자, 여러 군데가 있었는데요. 일단 여기 꼬부리는 것도 어, 추천수 중 가장 큰 추, 높은 추천을 받았고요. 자, 여기서 백이 어떻게 둬야 되느냐? 자, 카타고는 여기를 이렇게 잠깐 뛰는 것으로 삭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실전에서는 중앙을 뒀기 때문인지요. 여기 한 칸을 띄웠는데 이 수를 별로 평가가 안 좋네요. 카타고에는 이 점 삼 퍼센트 깎여서 이제 백의 승률 오십삼까지 내려왔고, 자, 여기서 모양의 급수를, 공개 급수를 여기를 보고 있네요. 그리고 백이 한, 백이 이렇게 해서 활용을 하나 해놓고요. 활용을 하나 해놓고 이거를 늘어서 밖에 하고 이렇게 비껴나가는 것으로 이 돌을 수습한다고 합니다. 자, 이것이 이제 인공지능하고 직접 둬보면 백으로 두면 거의 죽고요. 흑으로 두면 못 잡죠. 이런데 타겟 솜씨가 엄청납니다. 인공지능이. 그래서 이 부분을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 게 불가능하겠죠. 하여튼 모양 감을 익히는 정도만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는 여기를 단수로 쳐서 승률이 한 이 퍼센트 정도 깎였습니다. 자, 그럼 어딜 갔어야 될까요? 그 다음에 카타고는 여기도 좀, 여기는 이렇게 활용하는 게 카타고의 생각이네요. 이러고 이제 잠깐 뛰는, 그리고 여기 차단을 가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연결되면서 수습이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실제는 어떻게 뒀을까요? 여기서 카타고는 그냥 여기를 한 칸, 알파고 제로는 여기를 한 칸 띄웠고요. 자, 여기를 한 칸 띄어서 여기를 차단하면서, 자, 포석은 대략 이 정도까지만 일단락 하겠습니다. 자, 현재 승률은 백의 승률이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백의 확정가는 좀 많은 편인데요. 자, 이 중앙이 어떻게 되느냐가 굉장히 어려운 승부인데, 이건 뭐 포석을 벗어난 얘기라 뭐 지금 다루기 너무 어렵고요. 그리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 둘이 백 판을 뒀다고 그러죠. 시험 삼아서. 그래서 팔십구 승, 제로가 팔십구 승, 마스터가 십일 승 했다고 하는데요. 이 바둑은 마스터가 이긴 바둑 중에 하나였습니다. 결국 이 중앙에서 이 공격이 잘 통하면서 결국 승부는 이겼는데요. 포석은 백이 조금 앞선 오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보고 있는데, 사람 바둑이면은 모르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수를 낼 수 있는지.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결국 뭐 대마가 잡히거나 하지는 않았는데요.
아, 하변에서 조금 잡힌 게 있군요. 어쨌든 간에 치열한 전투가 이루어졌는데 뭐 맥없이 잡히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런 띄엄띄엄 있는 돌들 수습하는 거는 사람이 도저히 따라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포석 쪽에서 한번 쭉 따라와서 서로 팽팽했던 백의 승률이 오십오 퍼센트쯤 나왔지만 이 정도면 거의 오 대 오 승부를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바둑은 지금 사십오 퍼센트인 흑이 이겼기 때문에 아무튼 포석은 팽팽하게 어울렸다라고 보고 거고요. 역시 어, 어렵다는 점은 변화가 없는데요. 아무튼 뭐 자꾸 나보다 보면 <laughs> 뭔가 감을 얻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또 조만간 서른두 번째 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